수건을 이용해서 목을 풀어볼 거예요. 우리 평소에 핸드폰도 자주 하고 그러다 보니까 목이 많이 뻐근한 경우가 있잖아요. 저도 그래요. 그래서 <laughs> 목을 한번 수건으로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자, 먼저 수건을 목 뒤에 중앙에 놔주세요. 그 후에 목을 이렇게 위로 올릴 건데 수건에 당겨주면서, 수건 앞으로 당겨주면서 위로 쭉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어, 한 십 초, 십 초 해볼게요. 자, 시작. 아우, 시원하다. 자, 이번에는 목을 아래로 내려줄 건데, 어, 아까보다 수건을 조금 위로 해서 뒤통수에 수건이 가게 하고 그대로 내려주시는데 수건으로 밑으로 더 당겨주듯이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시작. 어, 시원하다. 끝. <laughs>
안녕하세요, 우니쌤입니다. 네, 오늘 저와 해볼 동작은 수건을 이용한 등 운동입니다. 네, 첫 번째 동작은 수건의 양쪽 끝을 잡고 이렇게 위로 들어 올리신 다음에 이렇게 가슴 앞까지 당겨주는 운동인데요. 이때 수건을 팽팽하게 끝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쭉 네, 자극을 느끼시면서 내려오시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네, 그럼 이렇게 십오 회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네, 하나, 둘, 셋, 네, 좀 당겨주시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네, 열다섯.
네, 여러분 이번에 배워볼 동작은 서서 하는 동작인데요. 네, 옆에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서신 다음에 발은 어깨 너비 정도로 벌리시고 딱 상체를 구십 도 정도 딱 숙입니다. 그리고 이제 수건을 딱 내 머리와 수평이 되게, 내 어깨와 내 손끝이 수평이 되게 들어주신 후에 천천히 내려주시고 다시 들어주신 후에 천천히 내려주시고 이런 동작인데요. 이때 주의할 것은 막 이렇게 흔들리시면 안 돼요. 그네 타는 거 아닙니다. 네, 그냥 진짜 정직하게 딱 팔만 올렸다가 내린다는 느낌으로 운동을 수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것도 십오 회 힘들 거예요. 실시해 보도록 할게요. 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이고 힘들다. 일곱, 여덟, 잘 따라오고 계시죠? 아홉, 열, 다섯 개 더, 열하나, 열둘, 열셋, 네, 등이 당겨야 돼요. 열넷, 열다섯. 하, 여러분 이번 주도 잘 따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동글쌤입니다. 저는 오늘 수건을 이용한 팔 운동을 해볼 건데요. 자, 첫 번째 동작은 수건 양 끝을 잡고 머리를 올려줍니다. 그리고 목 뒤로 이렇게 내렸다가 올렸다가 하는 동작을 우선 해볼 건데요. 자, 수건을 팔을 이렇게 내렸다가 올리는 게 한 동작입니다. 총 십오 회를 해볼 거예요. 자, 준비. 십오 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네, 이번 동작은 아까는 수건을 이렇게 가로로 잡고 운동을 하였다면 이번에는 세로로 잡고 하는 팔 운동을 해볼 거예요. 자, 먼저 뒤를 돌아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등 뒤로 수건을 한 손은 위에, 나머지 한 손을 아래에 이렇게 수건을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수건을 이렇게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는 운동인데요. 양손 십 회씩 한번 운동을 해볼게요. 자, 먼저 오른손을 위로 하고 운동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십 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번에는 왼손을 위로 해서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앉아서 하는 수건 운동입니다. 팽팽하게 수건을 잡고 시선은 수건을 바라보면서 좌우로 움직여줄 거예요. 이렇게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움직였을 때가 일 회고 이렇게 십 회 반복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운동도 수건을 팽팽하게 잡아주시고 이렇게 얼굴 뒤로 넘겨줄 거예요. 이렇게 넘겨주는 게 일 회고 십 회 반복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